장로교는 칼빈의 신학을 조금 더 중심으로 여기고 지적인 접근을 중심으로 합니다. 감리교는 회심이라든가 체험이라든가 경건의 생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훨씬 더 중요하게 여긴다라고 하는 거죠. 지난 시간에 신학 논쟁에서 장로교가 여러 개로 나누어졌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곁가지로 제가 더 한 가지를 나누고자 하는 것은 한국교회가 교파가 여러 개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런데 초기에 한국에 들어왔던 주요 교단은 장로교와 감리교였습니다. 장로교와 감리교는 보다 조금 더 구분하자면 장로교는 뭐 미국에 들어왔던 장로교나 미국에서 들어온 장로교나 감리교나 색깔이 거의 복음주의라고 하는 신학 안에서 비슷하기는 하지만 어떻게 교파가 구분되어지냐면 장로교는 칼빈의 신학을 조금 더 중심으로 여기고 지적인 접근을 중심으로 합니다. 그리고 교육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적극적이기도 하고 신학적으로 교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장로교의 입장이었는데 미국의 장로교회는 복음주의적인 입장을 받아들여서 여전히 개인의 회심을 중요시 여기고 그 개인이 성경적 지식을 통해서 새로운 삶으로 나가려고 하는 그러한 것들을 추구하는 동시에 복음주의에서 강조하는 교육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회적인 영향력을 확장시켜 나가려고 하는 것이 장로교회의 특징 중에 하나로 볼 수가 있고요. 감리교는 장로교가 조금 더 지적이고 교리적인 걸 추구한다면 감리교는 회심이라든가 체험이라든가 경건의 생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훨씬 더 중요하게 여긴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장로교회는 노회를 중심으로 뭉칩니다. 그래서 노회는 개교회들이 모여서 노회를 이루고 노회를 여러 개의 노회들이 지역별로 노회들이 하나의 총회를 이루는 그런 구조가 만들어져서 개교회의 입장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 노회의 입장과 총회의 입장은 여러 가지 분쟁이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때 노회가 해결하거나 또 노회에서 해결 못하는 것을 총회가 해결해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 입장으로 교회 정치가 이루어지는 반면에 감리교는 감독 체제입니다. 그러니까 감독 아래에 있어서 어떤 문제가 생기면 감독에 의해서 마치 천주교의 교황처럼, 물론 천주교의 교황처럼 절대적인 권한이 감독에게 주어지는 것은 아니지만 감독이 교회 목회자를 파송한다든가, 장로교는 목회자가 노회에 소속되어져 있지만 감리교는 감독이 감독 권한 아래에 목회자가 존재하기, 연회에 존재하기 때문에 감독이 목회자를 파송하는 입장이죠. 그래서 장로교가 자기 목사를 자기가 뽑는다라고 하면 감리교는 성도가 목회자를 뽑는 것이 아니라 감독이 임명한 사람이 그게 목사에 부임하게 된 그런 차이점을 가지고 있게 되는데요. 한국의 장로교와 감리교회는 단일 복음주의 교회를 만들려고 하는 시도가 있었기 때문에 정치 체제에 있어서 감독제하고 노회를 중심으로 한 정치체제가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서로 간에 타협할 수 있는 비슷한 구조로 장로교도 감리교처럼 노회라든가 총회의 권한이 굉장히 강하고 개교회는 거기에 좀 순응해야 되는 그런 모습들을 띠고 있고요. 그 감리교회는 장로교처럼 원래는 장로가 없는 제도였는데 장로를 두거나 그래서 여러 가지 평신도들을 중심으로 하는 그룹들이 감리교에서도 자신들이 목회자를 직접 선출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아무튼 장로교와 감리교회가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들어왔던 게 말콤 페닉이라고 하는 분에 의해서 침례교가 들어왔고요. 그리고 구세군이 들어오고 성공회가 들어왔습니다. 구세군과 성공회는 영국에서 시작된 교파고요. 구세군은 너무 빈민들에 대한 구제를 목적으로 십자가의 군병은 사랑과 용서와 구제를 실천해야 된다라고 하는 입장에서 영국에서 생겨난 교파인데요. 영국 성공회 안에서 시작되어졌는데 영국 성공회보다는 훨씬 더 복음주의적인 성향을 많이 가지고 있어서 구제하는 일에 모든 것을 다 하는, 그래서 적십자 자선 냄비라든가 이런 것들을 대표적으로 구세군이 우리나라에서도 활동하고 있는데요. 대신에 굉장히 영적으로 뜨거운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었죠. 그리고 영국 성공회는 우리나라 강화도에 가면 영국 성공회에서 처음 세웠던 성당이 거기에 있는데요. 그리고 그 서울에도 보면 서울교 성당이 광화문 앞에 영국 대사관 옆에 있거든요. 그래서 영국의 성공회는 천주교하고 비슷한 체제를 가지고 있지만 천주교와 비슷한 체제를 가지고 신학적으로는 칼빈의 신학이라든가 스코틀랜드 장로교의 영향을 받아서 개신교로 분류되어지는 그런 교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초기에 한국에 들어왔던 교단 중에는 안식교도 있습니다. 안식교 같은 경우에는 주일 성수라고 하는 거에 있어서 토요일 안식일을 주일의 개념이 아니라 토요일 안식일을 지킨다라고 하는 개념이고, 육식을 금하고 여러 가지 안식교에서는 율법적이고 교리적인 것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60년대 이단으로 판정이 됐고요. 그리고 미국에서도 안식교인들은 이단으로까지는 기독교 하나의 분파로 받아들여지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에게서는 좀 거리감이 느껴지는 그런 교단이 안식교인데, 이미 1900년대 20세기 초기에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선교를 했고 양화진의 묘지에 안식교 선교사님들이 안장되어 계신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콤 페닉으로 봤던 침례교는 원래 미국의 회중교회가 침례교회로 발전하게 되는데요. 아동세례, 유아세례 같은 경우가 침례교에서 굉장히 반발하면서 반대했던 그룹인데, 이 침례교의 특징 중에 하나는 목회자가 정식적인 신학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목회자로 인정을 하면 목회자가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굉장히 평신도 중심적이고 회중 중심적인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고 굉장히 보수적이고요. 굉장히 좀 역동적이죠. 그래서 세례에 있어서 우리 침례교에서는 세례라는 말로 침례를 하죠. 그래서 수족관이라든 강가에 가서 완전히 물에 잠겨서 세례를 주는 그런 형태의 교파로 볼 수가 교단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 감리교회에서 한 분파로 성결운동을 하는 그룹들이 나오게 되는데, 그 성결운동을 하던 그룹들이 우리나라에 1920년대에 일본으로 가서 일본에서 유학했던 분들 중에 성결운동을 경험하신 분들이 한국으로 들어와서 만든 교단이 성결교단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있는 이 성결교단은 미국에서 들어온 성결교단도 있지만 우리나라에서 대한예수교 성결교회 해가지고 이 성결교단은 자체적으로 형성되어진 그런 교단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성복 목사님이라든지 신안에 가면 문준경 전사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성결교회 신학을 하고 교육자로 부름받은 그런 것을 있고, 우리나라의 대표적으로 서울신대가 성결교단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교단들이 만들어져 있고, 교파가 너무 많아요. 하지만 대개 장로교에서 갈라진 교단들이 굉장히 많은 거고요. 감리교단은 하나로 되어져 있고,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1920년대에 럼시라고 하는 여성교사님이 처음으로 오순절 운동 계통으로 들어오는데 강력한 성령의 역사 체험을 중요시 여기고요. 교리나 성경적인 지적 교육보다는 영적 체험, 특히 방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은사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그룹이었는데, 1920년대 럼시라고 하는 분이 용산이라든가 이런 데 흑석동에서 교회를 짓고 30년대 활동하시다가 거기에서 나온 것이 순복음 신학교가 만들어지게 되고, 그 순복음 신학교를 통해서 조용기 목사님이 나오게 돼요. 1950년대 후반에 순복음교회가 만들어지면서 50년대부터 순복음교회가 하나의 교회가 거대한 교단을 이룰 정도로 굉장히 강력한 성령운동을 중심으로 하는 교단이 되었는데요. 특별히 이 오순절 교단은 지금 오늘날 남미 쪽에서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 쪽에서도 굉장히 강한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러한 영적인 활동들, 아주 엄격한 윤리성을 추구하는 오순절 교단이 우리 한국에서는 엄격한 성경 중심의 신앙생활을 강조하기 시작하면서 성경 공부를 강조하고 감리교적인 구역 훈련을 통해서 굉장히 부흥하고 성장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에 남아와 있는 교단들은 대개 그 정도이고요. 나머지 이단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가 대표적인 교단들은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장로교회가 신학 논쟁으로 나누어진 것도 있지만, 한국에는 애초부터 장로교, 감리교, 침례교, 구세군, 성공회, 그리고 루터교도 들어와 있습니다. 루터교도 20세기 초반에 들어와서 지금까지 견고하게 자리를 잡고 있고요. 그리고 성결교회가 20년대부터 시작이 됐고, 그래서 현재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기독교 교파들, 교단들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